자, 다음은 두재입니다. 그래, 이 두 재. 이때 외울 때 둘재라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. 이거를 두이라고 해야 되고, 둘위라고 이렇게 읽으면 안 되듯이. 그래, 읽을 때는 두이. 그래, 여기서도 두재로 이렇게 읽겠습니다. 자, 그래, 두재는 뭐, 거듭하다, 다시다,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. 그래, 거듭이라든지, 예, 그래, 다시 이런 뜻도 있고. 자, 두재 들어가는 말 뭘까요? 그래, 시험, 그거 다시 칠 때 재시하겠습니다. 재시. 예. 그래, 시험 시 해서 재시. 또는 이제 TV 프로그램 못 봤을 때 재방송하다 할 때 재방송, 이거 재방송, 이것도 있고, 이제 또 다시 이제 뭐 부서졌거나 무너졌을 때 다시 이제 그날을 세울 때 재건하다 되겠습니다. 세울건, 또는 도로 같은 거 이런 거 세울건, 재건하다. 뭐 재건축, 그래, 이런 것 있듯이, 자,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게 뭘까요? 아, 그래, 요즘 그래, 재활하다. 어떤 사람 거기 이제 다쳐가지고, 뭐, 예를 들어 뇌경색, 뭐, 아니면 뇌졸중, 뭐, 이런 거 뇌출혈 해가지고 다쳤을 때 이제 그 치료하고 나서 이제 재활 훈련하고 뭐 갈 때, 그래, 재활하겠습니다. 또는 재생에너지, 그래, 재생에너지 할 때, 뭐, 그래, 재생에너지 할 때 두재, 날생 이런 식으로. 자, 또 있습니까? 아, 그래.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주십시오. 재고해 주십시오. 그래, 생각하고 해가지고, 재고해 주십시오. 다시 생각하다, 재고. 자, 또 들어가는 낱말이 있을까요? 아, 그래. 재기했다. 저 사람, 이제 실패했는데 다시 이제 일어났다. 그래서 재기하다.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. 일어나기, 재기. 자, 그러면은 이제 두 재. 그래, 두 재. 재방송, 재시, 뭐 이런 거. 자, 재혼도 있네요. 재혼. 다시 혼인하다. 재혼. 그래, 조선시대 때는, 그래, 뭐, 야, 사대부 가문의 그 여성들은, 그래, 재가 한다든지, 그래, 다시 시집 간다든지, 이런 것이 거의 허용되지 않았지만, 고려시대 때는 비교적 많이 자유로웠다고 하네요. 자, 두 재. 그러면 두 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